Hi.
안녕?
언자야, 나 궁금한 게 하나 있어.
뭔데?
하나님이 진짜로 존재하고 전지전능하다면 왜 사람들을 다 착하게 만들지 않았지? 그리고 선만 만들지 왜 악까지 만들었지?
그런 의문을 많이들 갖지. 나도 그렇게 생각했었으니까. 그런데 하나님에 대해 조금씩 알아가게 되면 조금씩 이해할 수 있어. 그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야. 그게 이유야.
엥, 그게 뭐야? 우리를 사랑해서 모든 사람을 착하게 만들지 않았다고. 그래서 선만 만들지 않고 악까지 만들었다고. 대답이 되기는커녕 오히려 반대되는 답변 아니야.
표면적으로 보면 그렇게 보일 수 있어. 근데 잘 들어봐. 하나님은 우주, 지구, 태양, 물, 동물, 식물 모든 것을 다 만드시고 하나님이 가장 귀하게 여기시는 사람을 만드셨어.
뭐 그렇다 치고.
그리고 사람에게 가장 소중한 것을 주셨지.
뭔데? 좋은 머리, 풍성한 음식.
그것도 맞아. 그런데 그것들보다 훨씬 더 좋은 것을 주셨어. 그건 자유라는 거야.
뭐야, 자유가 뭐가 제일 중요해? 내가 내 몸과 머리로 자유로운 건 당연한 거 아니야.
그건 하나님이 너에게 이미 자유를 주셨기 때문에 내가 당연한 것처럼 생각이 드는 거야. 그리고 더 정확히 표현하자면 자유의지야. 즉, 내가 스스로 생각하고 스스로 판단하고 스스로 행동할 수 있도록 하는 것. 그게 자유의지야. 그리고 사람에게 하나님을 사랑할 수도 사랑하지 않을 수도 있는 자유의지를 주신 거지.
그래서.
하나님은 원하시면 사람을 착하게만 만들 수도 하나님을 사랑하게만 만들 수도 있었을 거야. 그런데 그건 자유의지가 들어있는 진짜 사랑이 아니지. 마치 로봇에게 한정된 동작만 할 수 있게 프로그래밍하는 것과 같잖아. 사람에게 착하기만 하도록 만들었다면 그건 진짜 착한 게 아니야. 선과 악의 판단 없이 무의식적으로 선만 행하는 거지. 쓰레기 줍는 로봇을 착하다고 할 수 있어? 쓰레기 줍는 어린 아이가 착한 거지. 왜냐면 그 아이는 귀찮음에도 불구하고 깨끗한 거리를 위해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해서 쓰레기를 주웠기 때문이야. 만약 내가 아이를 낳았는데 그 아이가 스스로 판단을 못하고 처음 시킨 것만 할 수 있다고 생각해봐. 얼마나 슬픈 일이야. 아빠를 사랑하지도 스스로 행복을 추구하지도 못하니까. 가장 슬픈 일이지. 그래서 자유의지가 가장 큰 선물이라는 거야. 그리고 선과 악에 대한 개념을 얘기해줄게.
음.
여기 종이 한 장이 있는데 보이는 면이 앞면이면 뒤에 있는 면은 뒷면이 되지.
그렇지.
이 종이를 뒤집으면 다시 보이는 면이 앞면, 뒤에 있는 면이 뒷면이 되지.
그렇지, 당연하지.
그래, 그런 거야. 선이 있으면 악이 있고 악이 없다면 상대 개념인 선도 없게 돼. 질서가 무너지게 되지. 자유의지와 선과 악에 대한 의미는 서로 복잡하게 얽혀 있어. 넌 선과 악의 경계점을 알아? 어디서부터 선이고 어디서부터 악이야? 사람에게 절대 선은 없고 또한 절대 악도 없어. 절대 선은 오직 하나님뿐이야.
그건 그런데. 그러기엔 이 세상에 악이 끼치는 영향이 너무 크지 않아. 전쟁에, 테러에, 살인에, 학대에.
그래, 그건 너무 슬픈 일이야. 하지만 자유의지를 주심으로 선과 악이 생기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하지만 우리에게 선을 선택할 수 있는 결정권도 분명히 주셨어. 모든 사람을 착하게 만들지 않은 게 아니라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선택할 수 있는 자유의지를 주신 거지. 결국 선을 선택하는 것도 악을 선택하는 것도 우리 자신이야.
그럼 어쩔 수 없이 생기는 악에 대해서는 누가 책임지는데? 물론 악을 행한 사람이 책임져야겠지만 책임을 안 지는 사람이 더 많은데.
하나님은 사람에게 선택권을 주셨지만 사람의 그 선택에 대해 올바른 길로 이끄시는 선한 일을 하고 계셔. 즉 책임을 지고 계시는 거지. 선택권만 자유의지만 주고 나 몰라라 하시는 건 아니란 거지. 마치 아빠가 아이에게 어떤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했는데 아이가 이런 선택을 하든 저런 선택을 하든 방관만 하는 게 아니라 아이의 선택에 대해 더 올바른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이끌어주고 가르치고 잘못된 건 바로 잡아주는 것처럼 말이야. 왜냐면 그 아이를 사랑하는 아빠니까. 하나님은 그런 분이야.
그래. 그런데 난 그런 게 안 보이는데. 세상 일 돌아가는 것을 보면 악한 사람은 악을 저지르고도 떵떵거리고 잘 살아가고 착한 사람은 오히려 악한 사람에게 이용만 당해서 평생 가난하게 살고 그러는 거 많이 봤는데.
그건 잘 사는 것의 기준을 부와 권력으로만 잡아서 그래. 부자인데 사악해서 많은 사람들 이용해 먹고 평생 안 좋은 일만 하다가 그냥 아무 의미 없이 죽는 게 잘 사는 것이라고 생각해? 물론 그런 걸 부러워하는 사람이 많지? 부러워하면서 자기도 그렇게 살고 싶은 사람들 말이야. 또는 그런 사람들 욕하면서도 속으로는 부러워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건 존귀한 사람으로서 잘 산다는 것에 대한 기준이 없어서 그래. 그 정확한 기준을 알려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야. 마치 어두운 망망대해에서 길을 잃었을 때 하늘에 떠있는 북극성만 기준으로 하면 어느 길이든 찾아갈 수 있는 기준이 되는 절대적인 기준 말이야. 책이나 TV에 나오는 인문학이라든지 어떤 이야기들을 들으면 방향이 모두 달라서 내가 어떤 것을 기준으로 해야 할지 모르겠어. 이 사람 얘기는 저 사람 얘기와 맞지 않고 또 어떤 경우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하는 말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는 불이익이 되지. 성경은 우리의 지혜로는 절대 따라갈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것이라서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절대적인 기준이 될 수 있어. 나는 그것이 사실이라는 것을 매일 확인하면서 살고 있어.
내가 그렇게 얘기는 하지만 성경이 진짜 절대적인 진리 맞아. 얼핏 보니까 오른 뺨을 맞으면 왼 뺨을 내밀라고 써있던데 그건 바보 아니야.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 그게 절대적인 기준이야.
성경은 전체적으로 체계적으로 읽고 또 배워야 해. 당연히 어느 한 구절만 봤을 때는 절대 이해할 수 없어. 마치 길거리 전도자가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라든지 예수님이 당신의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라든지라고만 한다면 그 의미를 바로 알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거야. 그래서 예전에 오랫동안 안 믿던 한 사람으로서 얘기해 주는 거야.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 왜 거부감을 가지는지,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 알아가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그 의문점에 대해 눈높이에 맞게 설명해주고 싶어. 물론 나도 하나님을 알게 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신학적인 지식은 별로 없어. 하지만 내가 가진 장점은 있어. 그건 오랫동안 거부감을 가지고 안 믿는 사람들의 마음을 잘 알고 이해한다는 거야. 얘기가 좀 길어졌네.
하나님이 우리가 자유롭게 선택한 것들에 대해 책임을 진다는 건 무슨 말이야? 악인이 잘 살고 착한 사람이 가난하게 살고 뭐 그런 얘기하다가 옆으로 좀 샌 것 같아. 물론 잘 사는 것에 대한 얘기는 짧게나마 잘 들었어. 성경에서 얘기하는 잘 사는 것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은데 나중에 좀 더 얘기해 줄 수 있지?
그럼 당연하지. 뒤에 나오는 편에서 좀 더 얘기해줄게. 하나님이 우리의 선택에 대해 책임을 진다는 의미는 내가 성경에서 배운 것과 삶에서 체험했던 것들을 기준으로 얘기하자면 내가 어떤 좋은 일을 한 것, 안 좋은 일을 한 것이 있을 때 좋은 일을 한 것은 더 좋은 길로 인도해 주셔. 마치 이 세상의 개개인의 마음과 상호작용, 자연환경 등등 모든 관계가 거미줄처럼 얽혀있는데 그 모든 것들을 꿰뚫어 보시고 모든 것을 컨트롤하시는 것 같다는 걸 강하게 느꼈어. 안 좋은 일을 했을 때도 마찬가지야. 내가 안 좋은 일을 했다는 것을 반드시 알게 해주셔. 우리는 그것이 안 좋은 일이라는 것을 모르고 할 때가 많기도 하고 그것이 죄라는 것을 알게 해주시고 반성하게 되고 다시 그런 죄를 짓지 않게 이끌어 주시지. 이렇게 나에게 정의를 실현해 주셔. 그리고 그 죄로 인해 내가 단번에 좌절하거나 쓰러지도록 무참히 나를 나무라시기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다시 일어나고 회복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셔. 그 도움은 마치 하나님이 와서 일을 해주고 내 손을 잡고 직접 일으키신다는 의미는 아냐. 내 주변이, 상황이, 관계가 상식을 벗어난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예상치도 못하게 나를 도와주는 구나라고 강하게 알게 되지. 마치 내가 전에 얘기한 것처럼 엄마가 청소업체를 시켜서 아들 집을 깨끗하게 치워준 것처럼 말이야. 하나님은 이렇게 잘못한 것을 알게 하시고 그에 대한 대가를 꼭 치르게 하시면서 동시에 그것을 이용하여 보살펴 주시는 사랑을 주셔. 난 그런 것들을 경험할 때 이건 우연히 또는 사람의 지혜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구나 라는 생각 밖에는 들지 않더라. 깨끗하게 치워진 내 원룸 얘기처럼 말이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인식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에게 기도하는 사람만이 그걸 알게 된다는 거야. 그렇지 않으면 절대 알 수 없어. 난 내가 그 사랑과 은혜를 느끼며 자유롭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은데 문제가 큰 거 아니야?
맞아. 결국 선이든 악이든 선택하는 건 사람이고 그 은혜와 사랑을 받아들이든 안 받아들이든 선택하는 것도 사람이야. 아무리 선하고 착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도 절대적인 선이 될 수는 없어. 하물며 악하게 사는 사람은 말할 것도 없지. 여유있게 잘 살고 걱정이 없으면 더 악한 일을 하는 게 인간의 악한 본능이야. 안 그럴 것 같지? 가난한 사람이 더 죄를 짓고 여유 있는 사람은 더 착할 것 같지? 그게 빵을 훔치고 안 훔치고의 문제가 아니라 교만해지는 것. 내가 이 세상의 중심이며 하나님 따위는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것. 그게 가장 큰 죄야. 마치 아이가 아빠의 존재와 사랑을 무시하는 것이 아빠가 볼 때 가장 슬픈 일인 것처럼 말이야. 자기가 원하는 대로 다 얻게 되면 하나님이 필요 없게 되거든. 즉, 자기가 원하는 대로 다 얻게 되면 아빠가 필요 없게 되는 것처럼 말이야. 하나님이 처음 세상을 창조하셨을 때에는 정말 환경이 좋았대. 이건 성경의 내용을 분석하고 합리적으로 정리했을 때 나오는 결론이야. 환경도 풍성하고 사람의 육체도 강건하고 머리도 좋고 그랬대. 내 생각에는 그런 환경에서는 지금보다 훨씬 더 악한 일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저질러졌을 것이라 생각해. 과학적으로 분석하고 상식적으로 계산을 해봤을 때 창조 이후 노아 때까지 지구상의 인구가 대략 10에서 100억 사이였을 거야. 그 인구들이 아주 악한 상태였고 하나님은 그들을 홍수로 심판하신 거지. 하나님은 그때 매우 슬퍼하셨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 그리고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어. 그 후에 노아의 가족으로 인류를 다시 시작했고 2000년 정도 지날 때까지 다시 인간의 악한 본성으로 죄가 쌓인 거지. 하나님은 그냥 그 죄를 용서한다라고 하고 끝내지 않았어. 반드시 죄에 대한 대가는 치러야 한다고 하셔. 이렇게 공의롭고 정의로우신 분이야. 그래서 하나님이 이번에는 홍수로 심판하는 대신에 하나님 자신의 희생 제물이 되어서 죄가 사해지도록 하신 거야. 그게 예수님이야. 그렇도록 사랑의 하나님이신 거지.
엥, 그게 뭔 소리야. 예수님은 그냥 사람 아냐. 영화에서 보니까 뭐 설교도 하고 뭘 먹기도 하고 때리면 아파하고 나중에는 죽던데. 그냥 설교자 아니야. 나중에 살아났다는데 그건 믿거나 말거나고.
이제 너에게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려줄 때가 되었구나. 뒤에 편에서 예수님에 대해 자세히 얘기해줄게. 그리고 예수님이 오신 이후로 우리는 영원한 삶을 살 수 있게 되었어.
엥, 그건 또 뭔 소리야? 살다 죽으면 끝 아니야.
원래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할 때에는 인간이 아주 좋은 환경에서 영원토록 행복하게 하나님과 같이 살도록 만드셨어. 그런데 사람이 악을 선택한 거지. 아담과 이브가 선악과를 따먹은 것이 그거야. 난 그게 실제 일인지 인간의 선과 악에 대한 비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인간의 악에 대한 선택으로 인간은 그 하나님의 선물을 받을 수 없게 되었어. 인간의 죄 때문에, 즉 영원한 생명을 잃어버린 거지. 그런데 그 모든 죄를 예수님이 대신 죄값을 치러주셨어. 마치 내가 가야 할 감옥을 누군가 대신 가준 것처럼.
어떻게?
십자가에서 돌아가심으로 대신 죄값을 치러주셨어.
십자가에서 죽은데 왜 죄값을 치러주는 거야?
그건 설명이 좀 필요해. 그것도 뒤에 편에서 얘기해줄게. 오늘 내가 처음 물어봤던 왜 착한 사람만 만들지 않았나에 대해 좀 이해가 가. 내가 얘기해주면서 옆으로 자꾸 새는 경우가 있는데 그건 내가 궁금해하는 것들이 모두 다 얼기설기 얽혀있고 하나로만 하나를 딱 설명해줄 수가 없어서 그래, 이해해줘.
글쎄, 갑자기 너무 많은 얘기를 들어서 알쏭달쏭하네. 집에 가서 좀 더 생각해볼게.
그래, 내가 궁금해하는 것들에 대한 얘기를 다 들어보고 전체적으로 생각해보면 또 다르게 느껴질 거야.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성경이 중심이 되어야 해. 성경만이 진리니까.
그래, 알았어, 바이.
바이.